염증은 다양한 독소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 독을 일부러 먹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예, 아무도 독을 그냥 먹지 않죠. 독소가 발생이 되는 건데요. 우리가 알고 있던 기존의 상식과 좀 상당히 다른 원인들이 있습니다. 내가 알고 있는 이 상식들이 모두 다 맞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음식을 늘 자연에서 재배해서 먹지 않죠. 그래서 가공식품을 많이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이 가공식품에 들어있는 식품 첨가물들은 모두 다 안전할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모든 첨가물들은 우리나라 식약처 기준에 의해서 안전 섭취량 기준으로 당연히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의 성분들을 보면 생명을 위협할 만큼의 용량은 절대 쓰지 않을 거예요. 우리나라 식품기준법이 있기 때문에 지키고 있을 겁니다. 자, 문제는 뭐냐면 그 하나하나 단일 성분의 용량은 해로움이 없을지라도 만약에 삼시세끼 안에 이 가공식품들을 너무 많이 먹게 되면 내 몸에 차곡차곡 쌓이게 됩니다. 또 요즘은 편의점 문화나 또 마트 문화가 너무 많이 발달돼 있죠. 냉동식품, 즉석식품, 또 패스트푸드도 워낙 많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먹는 첨가물의 양이 상당히 많습니다. 편의점에서 팔고 있는 삼각김밥이나 샌드위치 하나만 선택을 해도 무려 30에서 50가지 정도의 첨가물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배달 음식도 많이 좋아하시죠. 배달해서 바삭바삭한 이 치킨을 드시는 것 많이 이제 좋아하실 텐데 집에서 뭔가를 튀기면 이렇게 바삭하지 않아요. 그런데 밖에서 이렇게 사다 먹으면 굉장히 바삭합니다. 기술이 더 좋기도 하겠지만 바삭함의 비밀은 폴리인산 나트륨이라는 화학 첨가물을 넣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마트에서 굉장히 싱싱해 보이는 어떤 젓갈이나 또 햄이나 그런 가공된 그 식품 속에는 분명히 보존제나 발색제, 여러 첨가물들이 함께 들어갑니다. 현대인들이 항상 재배해서 먹는 사람들은 거의 없기 때문에 가공된 그런 보존, 유통을 하는 음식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편의점과 마트를 자주 이용하게 될 때 1년에 먹는 첨가물의 양은 무려 25kg 정도로 알려졌어요. 만약에 10년이면 이 양은 250kg이 됩니다. 근데 우리 10년만 사는 게 아니죠. 네, 한 50년 정도 살면 100kg이 넘는 엄청난 첨가물을 먹게 되는 겁니다. 또 더군다나 약의 칵테일 효과처럼 합성 첨가물의 칵테일 효과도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사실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떤 성분들끼리 모여서 내 몸에 어떤 부분에서 부작용을 일으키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조합들을 다 체크할 수가 없잖아요. 따라서 첨가물의 양은 최소로 줄여가고 또 만약에 먹었더라면 반드시 이것을 제거하는, 해독을 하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자, 이런 첨가물의 위험으로부터 우리는 늘 노출이 되어 있죠. 아침에 일어나서 머리 감고 화장품을 바르고 치약을 쓰고 모든 환경들로부터 우리는 늘 나도 모르는 그런 환경, 나도 모르는 이런 화학 제품들이 내 몸속에 계속 스며들고 있을 수 있습니다. 비만세포를 연구했던 조지 브레아라는 이 학자는요, 비만세포 안에 우리가 먹었던 음식물들의 다양한 첨가물들, 약품들이 쌓여 있다라고 합니다. 자, 비만세포가 우리의 지방층이 무조건 나쁜 것이 아니라 왜 생기는지도 좀 알아야 되는데요. 만약에 독소가 혈관으로 바로 공격되고 심장이나 뇌로 들어가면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이것을 지방세포가 늘 감싸고 있는 거죠. 또 간에서도 역시 이 독소를 해독하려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몸이 당연히 지켜내려고 하고 해독도 하지만 너무나 많은 양이 들어오면 이 몸도 감당할 수가 없겠죠. 이럴 때 이제 질병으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식품 첨가물, 음식, 가공된 식품, 식약처에서 안전하다 했으니까 안전하다고 무턱대고 믿기보다는 내 몸에 너무 많이 먹으면 쌓여간다 라는 것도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많은 분들이 완전 식품이라고 알고 있는 바로 우유입니다. 이 우유를 뼈를 튼튼하게 하고 잘 자라게 하기 위해서 많은 성장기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 선택을 하시는데요. 그것은 전혀 과학적 근거가 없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심지어 이 뼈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많은 이제 나이가 지긋하신 어르신들도 우유를 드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우유를 드시지 않는 순간 더 건강할 수 있습니다. 또 면역 질환이 있는 분, 자가 면역 질환, 아토피, 알레르기, 루푸스, 베체트병, 요즘 막 자가 면역 질환도 굉장히 많이 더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런 분들도 우유를 끊는 순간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우유가 왜 해로운지는 세 가지 이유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유에 있는 성분이 문제입니다. 뼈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우유의 칼슘이 우리가 도움이 되는 줄 알고 선택을 하는데요. 우유라는 음식을 전체적으로 보면 몸을 산성화시킵니다. 또 인이라는 성분이 많아서 몸을 산화시키려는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인체는 산성화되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인체는 약 알칼리성을 좋아하는데요. 산성화되는 음식을 먹었기 때문에 몸은 이걸 약 알칼리로 중화시키기 위해서 내 몸의 뼈에서 알칼리성인 칼슘을 더 분해합니다. 한마디로 뼈가 더 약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유를 먹었을 때는 뼈가 튼튼해지는 게 아니고 산성식품이기에 뼈가 더 약해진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것을 증명하는 것은요, 덴마크, 스위스, 스웨덴 이런 낙농 국가의 여성들이 오히려 골다공증, 골감소증이 많은 것으로 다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실제 우유를 먹어서 키가 자랐다 하는 사람들을 과학적으로 근거가 없다는 것도 밝혀졌습니다. 두 번째는 우유에 있는 단백질이 문제가 됩니다. 우유 단백질은 카제인 단백질이에요. 카제인은 열에 의해서 응고되지 않고 산에 의해서 응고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우유를 마시면 위 속에 바로 위산과 만나게 되겠죠. 그래서 우유를 마셨는데 이게 분해되고 소화가 돼야 되는데 오히려 위산과 만나서 굳어지게 되는 거죠. 소화를 방해합니다. 위에서 굳어버리니까 위는 굉장히 당황스럽겠죠. 이걸 더 쪼개고 쪼개야 되니까 위 점막도 굉장히 손상이 되고 일을 굉장히 많이 해야 됩니다. 실제 병 안 걸리고 사는 법의 저자인 신야 히로미라는 사람은 위장 내시경을 약 40만 건, 암 수술을 굉장히 많이 하셨던 분으로 유명한데요. 위장의 그 상피 상태만 봐도 이 사람이 어떤 음식을 먹었는지가 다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위 점막이 울퉁불퉁한 상태, 울퉁불퉁한 건 좋은 상태가 아니에요. 피부결도 매끄럽고 부드러운 게 좋은 것처럼 위 점막도 선홍색의 매끄러운 상태, 촉촉한 상태가 건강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울퉁불퉁하고 뭔가 혹이 생길 것 같은 딱딱한 그런 느낌, 이런 상태의 사람들에게 식습관을 물어보면 다 우유를 즐겨 먹었던 사람이라고 해요. 결국 이 점막 상태를 해롭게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유의 카제인 단백질은 오히려 더 굳어지고 소화가 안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저당 분해효소, 락타아제가 아시아계 사람들은 많이 없어서 소화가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것도 물론 맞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또 우유의 단백질 안에는 베타락토글로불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이 성분은 사람에게 있어서 알레르기를 유발합니다. 그래서 이제 태어난 생후 1년 안에 아기들은 절대 생우유를 먹이지 않죠. 소화를 시키지 못하고 굉장히 해로움을 줍니다. 그때는 모유를 먹어야 되는 게 정상적이죠. 자, 이러한 이유로 우유에 있는 단백질이 더 사람의 몸을 해롭게 하고 또 알레르기를 유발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또 가장 위험한 요소 중에 하나는 IGF-1이라는 성장 호르몬입니다. 성장 호르몬은 성장기 아이나 어린이, 사람도 청소년기까지 계속 자라죠. 당연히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유는 우리 자연의 질서상으로 보면 사람을 위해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우유를 먹어야 되는 대상은 송아지죠. 송아지의 성장 속도는 1년이면 다 자랍니다. 사람의 성장 속도는 어떤가요? 10년이 좋게 넘죠. 13세, 14세, 15세 계속 자라는데요. 사람의 성장 속도에 맞는 성장 호르몬이 아니기 때문에 비정상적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이 IGF-1은요, 암세포가 가지고 있는 성분이기도 해요. 암세포가 빠르게 분열하는 특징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유는요, 암 환자들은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단백질 섭취 때문에 어떤 경우에는 권하기도 하는데 정말 암세포를 키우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하버드 의대에서도 암 환자들은 우유 섭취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린이들이 원래는 모유를 먹고 그다음에 이유식을 통해서 그다음에 정상적인 음식을 먹어서 사람이 먹어야 되는 음식을 먹으면 잘 자랄 수 있는데 송아지를 위한 소젖인 우유를 먹게 되면 비정상적으로 빠르게 자라고 성숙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즘 아이들이 조숙증에 많이 걸리기도 하죠. 자, 이러한 세 가지 부작용들 때문에 우유는 완전 식품이 아니고 완전 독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독소가 인체에 계속 들어오면 우리 몸에서는 아, 이거 불필요한 게 계속 들어오네 하면서 면역 반응, 즉 염증 반응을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토피나 알레르기나 자가면역 질환이 있는 분들은 우유를 반드시 끊어야 됩니다. 우유를 끊는 순간 더 건강해질 수 있고 좋은 식습관을 선택하면 이런 면역 질환도 충분히 나아질 수가 있습니다. 네, 세 번째로는 고기와 또 고기를 가공한 가공식품이 독소가 될 수 있습니다. 나는 육식주의자인데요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고기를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이 나는 소화가 잘 된다 이런 분은 계시는데, 물론 고기 소화에 대해서는 개인차가 있습니다. 조금만 먹어도 불편한 분이 있고 좀 많이 먹어도 괜찮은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좀 과하게 먹으면 몸이 변한다라는 것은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고기를 1인분이 아니라 한 2인분, 3인분, 또 육해공군으로 굉장히 다양한 고기를 먹었을 때 소화 상태가 어떤가요? 소화가 잘 안 되죠. 또 트림이 나오기도 하고 굉장히 방귀가 독하게 나오기도 하고 다음날 변 상태가 깨끗하다 뭐 이런 <laughs> 느낌은 절대 가지지 못할 거예요. 변 상태도 굉장히 안 좋게 나온다는 것을 경험하셨을 겁니다. 자, 그것은 고기에 있는 단백질은 동물성 단백질인데요. 이 동물성 단백질은 사람의 소화효소로 완벽하게 소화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물론 소량은 괜찮아요. 소량 섭취, 언제나 이 소식으로 들어갈 때는 사람의 소화효소가 여러 소화효소에서 어느 정도 다 소화를 할 수 있습니다. 과하게 들어갔을 때가 문제인 거죠. 육식동물은 원래 남의 살을 먹어서 소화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육식동물의 경우에는 다 소화가 됩니다. 특징이 우리랑 달라요. 위산이 사람보다 4배에서 20배 더 강합니다. 그리고 장의 길이도 매우 짧습니다. 체간, 몸 전체 길이에 비해서 장의 길이가 1에서 1.5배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그 이유는 단백질의 대사산물은 암모니아, 요산, 요소, 인돌, 스카톨 이런 성분들이 나오는데요. 체내에 오래 머무를수록 굉장히 유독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육식동물은 장의 길이가 짧게 디자인이 되는 겁니다.
초식동물은 어떤가요? 풀을 먹고 피와 살과 근육을 만들어내는 초식동물, 소도 있고요. 코끼리도 초식동물이죠. 자, 이 친구들은 장의 길이가 체간의 길이의 20배 정도가 됩니다. 굉장히 길죠. 그만큼 이 풀은 유독한 그런 성분들을 만들어내기보다는 굉장히 오래오래 시간이 걸려야 소화가 되기 때문에 장내에 오래 머무르고 있는 겁니다. 장내 미생물들이 이걸 같이 소화를 시키고 있는 거죠. 사람의 소화기를 보면 체간의 길이의 한 5배에서 6배 정도 됩니다. 약 9m 정도 되는데요. 이 길이 동안 육식동물보다는 길고 초식동물보다는 좀 짧죠. 어찌됐든 유독한 이 동물성 대사산물인 암모니아, 요산, 요소가 오래 머무르게 될수록 문제가 생깁니다. 특히 요산이라는 것, 어떤 분들은 독소 검사, 독소를 제가 해독해야 된다 <laughs> 말씀을 드리면 우리 몸에 독소가 어딨냐, <laughs> 증명해라 이러는데, 여러분 요산이라는 것이 몸에 쌓이면 독소로 작용을 합니다. 요산은 나가야 됩니다. 요산이 쌓여서 나타나는 질병이 바로 통풍인 거죠. 네, 관절 주위에 이 요산이 쌓여서 아주 극심한 고통이라고 합니다. 통풍에 걸리면 이 요산이 쌓여서 통풍이라는 질병이 생기는 거고, 그 외에도 우리가 알 수 없는 체내 대사산물의 독소들이 여기저기에 쌓여서 미세염증, 만성염증의 원인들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고기는 대사산물이 굉장히 유독하기 때문에 소량 섭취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고기는 그렇게 많이 먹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보양식으로 1년에 몇 번 아주 질 좋은 방목해서 자란 그런 동물들의 좋은 부위를 먹는 것은 괜찮아요. 그런데 매일 매번 단백질을 늘 먹어야 된다 하면서 100g, 200g씩 매일 드신다라면 이것은 장기적으로 몸에 굉장히 많은 독소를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